처음부터 정품 매장이라고 하는구나.
어?
밖에도 안에도 다 아르마니.
이건 진짜예요?
열린 결말. 여러분의 꿈 이루어졌어. Dreams come true다요. 이렇게 마셔.
근데 평소 몽클레어 갖고 싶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몽클레어가 뭡니까? 저 머릿속에는 아르마니뿐입니다. 저또 맞대나 독수리 엄청 크다. 전체가 다 독수리.
독수리 마크를 왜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다나카 맨날 바닥에 있었으니까 저 높은 하늘로 날아가고 싶었어. 世界ですね 그래.
너무 잘 어울리세요.
정말로 저는 이렇게 로고가 큰 거 좋아합니다. 레드 ですね 레드. 고스카르를 날려 독수리를 더 크게 터뜨려. 약간은 이런 느낌으로.
와. 응.
오늘 아르마니에서 가장 비싼 옷 다나카의 시선으로 한번 찾아볼게. 아, すごいですね. 거래라.
와.
느낌가 すごいですね. 이거 걸쳐봐도 됩니까? 굉장히 차크가 감긴다. 보스르보스르.
양털 양털.
양털.
이게 갑옷같이 생겨서 이순신 코트라고 불리죠.
저따 맞다. 말아가. 야, 빨리 얘기해줬어야지. 다나카 이순신을 제일 무서워하는데. 하지만 언제까지 무서워할 순 없잖아. 극복해야 되니까. 아, 적들을 다 물리칠 수 있을. 아, 적들은 다 우리 조상이다. 천오십삼만 원. 합리적인 가격대.
최종 착장으로 제일 멋있는 룩인 것 같아요. 아르마니 모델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로. 프로필 사진 촬영을 해야 돼요.
좋겠어요.
그래서 스튜디오로 이동할 거예요.
行きましょう行きましょう.
예, 아시죠?
사실은 다나카를 모델로 안 쓰면은 누구 손에? 아르마니 손에다야.